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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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. 우리 연우가 저렇게 마음껏 행복하게 놀 수 있는 길, 우리 의연이가 축구를 재밌게 하고 수영을 또 신나게 할 수 있게 하는 일을 내가 목숨 걸고 염불하는 일, 내 귀한 목숨을 이 재앙의 시기에 지구적 재난의 시기에 나의 목숨이 홍수, 전쟁, 지진, 화재 그런 것들에 내 목숨이 날아가지 않게 염불에 목숨을 걸어라. 염불에 목숨을 걸자. 그 길만이 우리 연우와 우연이가 우리 연우와 우연이를 이 재난의 세상에서 구하는 길, 평화롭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길, 내가 행복해지는 길. 나무 아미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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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. 흙도 나무 아미타불, 개미도 나무 아미타불, 반짝이도 나무 아미타불, 빠방도 나무 아미타불, 연우도 나무 아미타불, 바람도 나무 아미타불, 모기도 나무 아미타불, 삽도 나무 아미타불. 모두가 다 나무 아미타불. 다 같이 아미타불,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, 나무 아미타불.